그 필터를 한번 여러 개 저장해봤거든요. 한번 볼래요? 구경해줘요. 음... 어, 근데 별로 안 뜨네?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필터. 죽은 깨 필터. 야옹이가 뭐야? <laughs> 뭐가 있을까? 아니, 필터를 내가 분명히 저장을 해놨는데 없냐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뭐야 이거? 이거 진짜 웃겨. 어? 왜 안 쏘이지? 원래 벌을 쏘면 얼굴이 못생기, 못생겨지는데? 평소 기분? 좋아요. 확실히 집에 오니까 좋네요. 아니, 코를 도대체 왜 줄이는 거야? 진짜 이상해. 아니, 요즘에 어플 코를 줄이는 게 대세인가? 왜 이렇게, 이렇게 코를 줄여? 제가 다 다운받았어요. <laughs> 저 이거 옷이랑 잘 어울리잖아. 중국 미녀 뭔지 알 것 같아. 나는 주근깨가 제일 좋으니까 주근깨로 바꿀게요. 네, 나의 최애 필터는 주근깨입니다. 그나저나 나 눈이 풀리네. 띠용 띠용.
음, 그러니까 잘 시간인 것 같아. 좀 졸린데? 음, 띠용. <laughs> 여러분.